그리핑크스로 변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글쎄, 나도 어디서 들은 건데. 뭐가 필요하다고 했어? 스핑크스, 내가 하려던 말인데 왜 대신하고 그래? 그리폰, 시끄럽다. 아, 그만 좀 싸우라고. 하! 그러니까 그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아내는 게 우선이겠군.
뽀로로, 이 친구들이 내가 말한 터닝메카드야?
응, 여기 에반, 스핑크스, 그리폰.
혹시 그리핑크스로 합체할 수 있는 그리폰이랑 스핑크스?
그걸 너가 어떻게 알아?
예전에 메카니멀을 발명했던 과학자의 책을 한번 읽었었는데 거기에서 봤어.
그럼 혹시 우리가 그리핑크스로 합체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
기억이 잘... 크롱 크롱, 에디 제발 기억해라 크롱. 아 맞다! 그리핑크스 메카드가 2장 필요하다고 했어.
그럼 그 메카드를 어디서 찾지?
그 과학자가 너희를 만들었을 때 어디에선가 공격이 와서 카드가 흩어졌다고 했던 게 기억이 나.
카드가 흩어졌더라. 막막하군. 얘들아, 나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카드 하나는 돼지 박사에게 있지. 돼지 박사?
그걸 루피가 어떻게 알고 있었어?
돼지 박사님이 나에게 보여줬었거든. 어, 그래? 그럼 지금 당장 가보자.
아, 창피해.
돼지 박사님!
누구세요?
저 뽀로로예요. 오뚜기로 변했었던.
아, 뽀로로 뽀로로. 반가워요. 크롱도 온 것 같군요. 안녕하세요, 크롱. 그런데 무슨 일로?
저희가 찾고 있는 것이 있거든요. 그런데 돼지 박사님, 왜 얼굴을 안 보여주세요?
아, 그럴 일이 있어요. 뭘 찾는데요?
터닝메카드 그리핑크스 카드요.
뭐라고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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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해라. 아이고 내 코. 크롱 크롱, 돼지 박사님 코 어디 갔어요, 크롱? 그게 누가 가져갔어요. 터닝메카드 그리핑크스 카드를 찾으러 왔다면 가세요. 절대 줄 수 없어요.
돼지 박사님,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겐 그 카드가 필요해요.
아니, 진짜 터닝메카드군요. 연구해보고 싶군요.
박사님, 제발 부탁이에요.
이걸 공개하게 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차지하려고 달려들 거예요. 그러니 뽀로로, 그럼 모른 척하고 가세요.
그럴 수는 없어요. 그건 저희 것이라고요.
그렇다면 조건이 있어요. 내 코를 좀 찾아줘요.
아, 돼지 코라? 알겠습니다. 그 코는 어디 가서 찾을 수 있습니까?
성격이 더러운 늙은 문어 행크가 가져갔어요. 그 문어는 저기 바다 근처에 살고 있으니 내 코를 좀 꼭 좀 찾아줘요. 그리고 그 늙은 문어가 거짓말을 잘하니 믿으면 안 돼요. 알았어요?
크롱 크롱, 네 조심할게요 크롱. 그 코를 찾아올 테니까 꼭 그리핑크스 카드를 주시는 거예요. 알았죠 크롱?
약속 지킬 테니 걱정 말아요.
아, 돼지코를 구해와야 한다니. 그리폰 인생이 왠지 굴욕이야. 하지만 평화를 위해 우리가 합체를 해야 한다면 굴욕적이라도 돼지코를 구해와야지. 알았어. 이 근처인 것 같은데. 행크씨! 행크씨!
크롱 크롱 행크 행크. 뽀로로 아무도 없나 보다 크롱.
무슨 일로 날 찾아온 거지? 돼지 박사의 코를 찾으러 왔어요.
코를 찾으러 왔다면 당장 나가도록 해. 그 고약한 돼지 박사의 버릇을 고쳐야 하니까. 너희도 돼지 박사를 믿지 말라고. 크롱 크롱
돼지 박사에게 받아야 할 것이 있어서 꼭 그 돼지코가 필요해요,
크롱. 돼지코를 가져다 주면 뭘 준다고 약속하지?
네.
에휴, 돼지 박사를 믿다니.
에반, 서로 성격이 더럽다니 고약하다느니 하는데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되는 거야? 우리는 그리핑크스 카드가 필요한 것이니 목적을 이루는 데만 집중하자고.
알겠어.
<clears throat> 행크, 부탁이에요. 저희는 그 돼지코가 정말 필요해요.
부탁이에요, 크롱. 이렇게까지 부탁하니 마음이 약해지네. 자, 필요하면 가져가. 대신 꼭 조심해야 해.
아, 감사합니다. 행크 씨가 그렇게 나쁜 분은 아닌데.
가지고 올 수 있으려나?
돼지 박사님, 여기 코를 가지고 왔어요.
내 코! 기대도 안 했는데 가지고 왔군요. 역시 내 코. 역시 돼지코가 매력적이라니까. <laughs> 크롱 크롱
돼지 박사님, 이제 그리핑크스 카드를 주세요,
크롱. 주기 전에 혹시 저 뒤에서 그리폰과 스핑크스가 같이 온 건가? 크롱 크롱, 네, 제 친구들이에요, 크롱. 그리핑크스 카드를 두 장 모으면 합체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그래서 수많은 이들 찾아와 원할 때도 주지 않았지. 바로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참으로 많은 노력을 했어. 그런데 지금 내 앞에 그리폰과 스핑크스가 동시에 있다니. 꿈에 그리던 그리핑크스를 볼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엄청난 힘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하지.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왜?
그리핑크스? 그리핑크스라. 나와라 독꼬리! 그 그리폰과 스핑크스는 내가 가져가야겠다. 배틀이다!
어? 그럴 순 없지! 에반, 그리폰과 스핑크스를 지켜줘! 세럼 메카드!
세럼 메카드!
우리를 속이다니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이제 점수를 확인해보지. 독꼬리 다크 트위저. 바로 블랙 속성 30점.
좋아, 에반, 레드 속성 플레이 타이푼! 20점?
에반, 괜찮아? 이럴 수가.
나는 그리핑크스의 힘을 얻어 세계 최강이 될 것이다. 하하하. 자, 두 번째 대결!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나의 사랑스러운 독꼬리요! 다크 트위저! 블랙 속성 30점!
그럼 우리 에반! 바로 레드 속성 40점! 잘했어, 에반! 잘했어, 에반! 우리가 이겼다고! 역시 에반이 최고야!
마지막으로 실컷 좋아해라. 마지막 대결이다. 메카니멀 go!
그래, 좋아! 메카니멀 go!
나의 독꼬리! 회전 회오리 어택 블랙 속성 30점! 30점만 나오는군.
나의 멋진 에반! 블리자드 소드! 레드 속성 20점!
독꼬리 공격해라!
에반! 안 돼! 에반을 뺏길 순 없어!
하하, 이제 이 에반은 내 거다!
에반! 받아줘! 에반! 이럴 수가! 에반이 지다니! 다 내 잘못이야. 어떡하지?
에반도 나쁘지 않지? 하하하하, 이제 방해꾼 없이 그리폰과 스핑크스를 가져갈 수 있겠군. 곧 돌아오마! 가자, 독꼬리 에반!
에반! 뽀로로는 에반을 되찾고 그리핑크스는 합체를 할 수 있을까요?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